도덕경 33장. 노자는 2장에서 자신의 명언을 강조하고 있죠. 첫째, 남을 평가하기보다 스스로를 관찰하라. 내 감정의 원인을 알아차리는 것이 마음의 평정으로 이어진다. 둘째, 자기 극복의 용기이죠. 감정, 욕심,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다. 침묵과 절제는 곧 내면의 힘이다. 셋째, 족함의 행복이죠. 부족함이 아니라 이미 충분함을 보는 눈을 길러야 하죠. 감사의 습관이 행복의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넷째, 지속과 일관성이죠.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도 자신의 신념과 중심을 지키는 사람은 오래간다. 다섯 번째, 불멸의 생에 덕을 쌓고 사랑을 남긴 사람은 세대가 바뀌어도 기억된다는 의미이죠. 원문을 살펴보면 지인자지 자지자명이란 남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자신을 아는 자는 밝다. 승인자유력 자승자강이란 남을 이기는 자는 힘이 있고 자신을 이기는 자는 강하다. 지족자부 강행자유지 안, 족함을 아는 자는 부유하고 꾸준히 행하는 자는 득이 있다. 불실기소자구 사이불망자술 안, 자신의 자리를 잃지 않는 자는 오래가며 몸이 죽어도 그의 이름이 사라지지 않는 자는 영원하다.
원문을 읽어보면 지인자지 자지자명 승인자유력 자승자강 지족자부 강행자유지 불실기소자고 사이불망자수이죠.
중심을 잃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오래 지속되고 덕을 남긴 자는 육신이 사라져도 이름은 영원히 남는다. 자신을 아는 것이 진정한 밝음이고 자신의 욕망과 감정을 다스리는 자가 진정한 강자이다. 현재의 삶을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아는 자가 마음의 부자이다라고 노자는 말하고 있죠. 고전에서 지혜 찾기 시간에 최오목 올림.